한국가스공사의 주가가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상당히 안타까운 부분이 존재하죠. 원래는 얘가 이 아래로 떨어지지도 않았어야 하고 여기에서 올라갈 만한 자리에서 상승을 해줬어야 됩니다. 이유는 알래스카 엘엔지입니다. 야, 이거 지나간 지가 언젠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정부의 판단 미스 한 개 때문에 요 이슈를 타고 주가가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거 진짜 괜히 저 혼자 이렇게 뭔가 악에 받쳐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진짜 정부가 너무합니다. 자, 여러분들, 한국가스공사는 지난번 대왕고래 시점 때부터 주가 상승에 대한 압력을 받아왔어요. 그러니까 뭐 대왕고래, 동해가스전 요거 어 뭐 사업성 없다라고 칩시다. 뭐 그래, 우리 정부가 잘 계산을 해봤는데 진짜 사업성이 없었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일단 주봉 차트로 보셨을 때 요 주가 상승분 뭐 차트를 만들고 나중에 어떤 이슈를 타고 올라가기 위한 흐름이라고 생각해 줄 수는 있겠죠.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상법 개정. 상법 개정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서 주주들의 권익을 위해야 한다 라는 방향이 결국 상법 개정의 내용이었는데, 그렇게 하자마자 공공요금을 인하시키겠다? 표심을 위해서? 기업 한 개는 말려버리겠다? 어이가 없죠. 왜? 한국전력도 엄청난 적자인데 결국 에이아이 수요 때문에 물량 공세로 파죽지세 주가가 올라간 거지 어떤 실질적인 개선이 이루어지진 않았다고요. 걔네 여전히 막 적자 흐름을 힘들어 하잖아요. 그냥 여러분들의 한국가스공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미수금 막 이런 거 쌓여있는데 공공요금 그냥 낮춘다라고 표심 때문에 하는 게 정상이냐는 거예요. 그것까지 오케이. 그것까지 오케이. 지나갈게요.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왜 올라요, 여러분? 얘는 뭐 여기 같이 빠졌어요. 한국가스공사 빠질 때 올라가야 할 자리에서 오르지 못하고 빠졌습니다. 근데 얘는 가파르게 올라가죠. 왜 그런 거예요? 알래스카 엘엔지 때문인 거예요. 근데 우리 정부가 알래스카 엘엔지 보고 뭐라 그랬어요? 이거 사업성 없는데요? 참여 안 합니다. 라고 장관이 얘기했죠. 제정신이냐고요. 아, 저 이해가 진짜 안 가버리는 게, 자 보세요. 지금 엄청 달라요. 포스코 인터내셔널하고. 얘네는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 애들이 매수를 강하게 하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가파르게 올라요. 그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 한국가스공사 보면 어때요? 한국가스공사 외국인 안 들어옵니다. 기관도 나가요. 왜 나가는지 아세요? 알래스카 안 한다 그랬잖아요. 어처구니가 없는 겁니다. 그냥 사업성이 없긴 뭐가 없어요. 육십사조 원짜리 규모 사업인데 사업성이 뭐가 없다는 거야 도대체. 그치만 뭐 어쩌겠습니까? 이게 현실인걸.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는 현실에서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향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는 이러한 어거지로 이 종목을 까버리는 정부의 입장을 놓고 생각을 해봐도 한국가스공사가 저평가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지금 벌어들이고 있는 돈을 바탕으로 생각해봐도 그렇다라는 거고, 아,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에스케이 쪽 회장 부회장, 제가 맨날 하는 얘기예요. 얘네가 이제 무슨 말을 했냐면은 앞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에너지가 너무 부족하다. 지금도 그렇잖아요. 엔비디아에서 만 삼천 장 정도의 지피유를 구매해놨는데 우리나라 전력 부족해가지고 이 지피유, 이 우리 정부가 신재생에너지 한다라고 해가지고 작년부터 해서 계속 뭐 끌어오고 있는데 전력 부족해서 엔비디아에서 이 지피유 만 삼천 장 산 거 신재생에너지 갖다가 뭐 하려고 하면 구형된대잖아요. 그러니까 원전 안 한다라고 선거 때부터 그렇게 호언장담을 하더니 지금 원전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우리 정부가 지금 하는 게 뭐, 뭐 제대로 흘러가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환율 계속 상승하지, 뭐 기업들의 실적이 좋기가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런 식으로 인플레이션이 자극되면은 우리가 이제 느끼는 물가 자체가 높아지고 먹기, 먹고 살기 힘들어지지만, 물가가 높아진다라는 거는 기업들의 판매 수익 자체가 높아진다라는 거고, 어, 뭐 어떤 실리적인 개선이 일어나는가 뭐 이런 거 둘째 치고 근본적으로 매출이 높게 찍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주식 투자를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극명하게 벌어지겠죠. 야, 넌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면서 한국가스공사를 들고 있어도 되는 이유가 뭔데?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에스케이 회장 부회장이 앞으로 이 에이아이의 에너지 수요는 엘엔지가 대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이야기를 했고, 우리나라에서는 엘엔지를 도매하는 업자가 한국가스공사가 유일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체만으로도 미래에 대한 성장 전략 자체가 담겨 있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지금 요 종목이 벌어들이고 있는 돈을 판단해 봤을 때도 저렴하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저는 요 가격까지 이게 지금 적정 가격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들고 있는 겁니다. 요거는 뭐냐면 제가 직접 작성한 한국가스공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모든 내용을 싸그리 모아가지고 작성한 자료입니다. 요건 제가 직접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직접 전달을 드리고 있고, 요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아, 한국가스공사가 지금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기업이 흘러가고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숫자, 요 숫자가 적혀있는 자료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 플러스 알파 혹은 마이너스 알파에서 여러분들의 기준 가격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음, 여러분들이 연락 남기시면 다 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드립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한가공 자료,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한가공 자료라고 연락 남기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한두 시간 이내에 자료는 전부 전달 드립니다. 뭐 이, 만약에 제가 이십사 시간이 지나기 전에 답장이 없다? 일일이 버튼 눌러서 신고하셔도 좋아요. 이십사 시간이 지났는데도 답장이 없다면. 이건 제가 여러분들 아이폰, 안드로이드 호환 안 되시는 분들께는 이메일까지 여쭤봐가지고 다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못 받을 수가 없어요. 당당하게 그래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신고하세요. 못 받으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구독자 여러분들이 전 트리니티 증권티비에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전달 받았습니다라고 일 년 전부터 육백이십팔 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티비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입니다 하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아, 자 이렇게 말씀드린 사이에 자료 받아가신 분들 두 분이 또 댓글 남겨주셨어요. 잘 받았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주신다. 정말 감사하다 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거죠. 자, 여러분들 연락 남기시면 다 드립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 드려요. 인증이 되는 순간이에요. 그쵸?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한가공 자료, 한가공 자료라고 연락 남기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한 분도 빠짐없이 한두 시간 이내에 다 답장 드립니다. 이십사 시간 넘었는데 답장 없다? 일일이 눌러서 신고하세요. 다 드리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정도 뭐 간단하게 이야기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차트 대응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다 설명드려야 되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에 대해서도 아, 내가 요 한국가스공사처럼 레포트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레포트를 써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괜찮지 않느냐 라는 가이드라인을 좀 제시해드리는 게 있죠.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서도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살펴볼 건데, 자, 요거 기준선이 또 내려오고 있어요. 그래서 기준선 어디까지 내려오는지 보고 그 기준선에서 저는 쌍바닥 구간을 이렇게 형성한 뒤에 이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은 계속 강조드리지만 이 파란 구름의 빨간색 아래 선이 이렇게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된다 라는 얘기 드립니다. 그 과정 속에서 여기는 이탈이 좀 금지되어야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 가능하셔야 됩니다. 근데 내가 이제 주식 투자 초보자라서 요 내용들만 보고 혼자 대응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그런 분들 위해서 예시를 들어서 추가적인 설명을 좀만 더 드려볼까 하는데요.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관련 대표 종목 중 한 가지인데요. 내가 다음날에 어떻게 이런 장대 음봉이 뜰 줄 알고 여기에서 미리 매도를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해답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네이처셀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시면은 현재 상태에서 여러분들의 종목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매수해야 할지 매도해야 할지 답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세 가지 지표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바닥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합니다. 주식 어렵지 않죠? 이렇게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 관심 종목들의 트레이딩 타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부분인 겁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 실제로 구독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가능한 구글 드라이브 링크, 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유알엘로 바로 답장으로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통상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면 전부 답장을 드리고 있는데요. 만약에라도 제가 이십사 시간을 넘기게 된다면 그대로 일일이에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실제로 전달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유튜버들과는 차원이 다른 부분입니다. 이렇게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로 전달드리는 이유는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입니다. 따라서 항상 기간 한정으로 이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때문에 만약에 기간 만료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재요청을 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주식을 어떻게 종목에 접근할 수 있을까요? 삼성 에스디아이 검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전에 이 스윙 지표를 바탕으로 고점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매도를 하실 수 있었고 그 이후 추세적인 대하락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차 전지가 끝나던 시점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와주게 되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삼성 에스디아이는 우리가 파란 색깔 요 급등락 지표 구간을 바탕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렇게 매도를 하면서 아래쪽으로 떨어졌고 여기서 매수 신호가 다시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연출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종목의 끝이 되는 시점이 언제이냐 라고 한다면 자, 삼성 에스디아이 주가 차트를 뒤로 당겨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요때 고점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칠일이네요. 제 프로그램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시뮬레이션 전략 수립에 대한 날짜 선택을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칠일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칠일로 설정을 해보면요. 자, 그럼 이렇게 선택한 날짜가 들어오게 되고 현재 이 종목의 현 시점에서 대장은 외국인 투자자, 그리고 외국인이 이 점을 배점해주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확인 누르시고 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보시면은, 자, 고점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백 점을 배점하고 이 종목의 대장은 외국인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는 빵점을 주고 있죠. 가격이 내려갈수록 우하향이 진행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어 주식이 싸졌어 라고 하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사면 주가가 떨어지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백 점을 주고 나서 이들이 구십구 점, 구십팔 점, 구십오 점, 구십 점 점수를 점점 낮게 배점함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의 점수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지금 원상복구 버튼을 한번 눌러 보시면은 현 시점에서는 외국인은 이 점까지 점수를 깎았고 개인 투자자는 구십육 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매물을 해소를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야 개인 투자자들은 점수를 다시 낮게 배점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점수를 높게 배점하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을 분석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시점을 뒤로 돌려서 가장 높은 때 누가 대장이었고 누가 어떤 점수를 줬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확대하기 전에 코스피 지수 분석 버튼을 눌러 두었는데요. 자, 추가로 이 전략 수립을 진행하고 있는 동안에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면 증시 일정과 뉴스도 그때 과거 당시로 돌아가게 되니 고점과 저점일 때 어떤 뉴스가 이 종목에 영향을 미쳤는지까지도 여러분들이 이 더블 클릭하시면 실제 뉴스 원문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뉴스를 확인하면서 이 종목의 고점과 저점에 미치는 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단순하게 지수의 차트 가격들이 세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 관점, 중기 관점, 장기 관점 어떻게 지금 지수 분석을 할 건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색칠이 되게 됩니다. 색칠이 되는 거는 빨간색으로 색칠이 되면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면 지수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칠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코스피가 사천 코스피를 넘어가던 시점에 여러분들께 저는 매도를 하셔라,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코스피의 저항대역을 가볍게 뛰어넘었으면서도 파란색으로 색칠이 되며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지금 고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던 거였죠. 이때 이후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고점을 찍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지수 상태가 어떠한지 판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제가 전부 넣어 두었으니까 시장을 판단하는데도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현재 주가가 지금 고평가 상태인지 저평가 상태인지 판단하실 수 있게 인터넷에 있는 통합 멀티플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검색하시면서 적절한 가격이 얼마인지 체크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렇게 적어 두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도 항상 팔면 주가가 올라가고 사면 고점이었던 이런 징크스와 같은 트라우마 더 이상 겪지 않으셔도 되겠죠. 재무분석, 수급분석, 타점 포착이 모두 동시에 가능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주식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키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실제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다운로드가 가능한 유알엘 링크를 답장으로 곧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조드리지만 한두 시간 이내에 통상적으로 답장을 드리고 있고, 만약에라도 이십사 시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만약에 이십사 시간 동안 답장이 없다면 일일이에 그대로 신고를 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일단 크롬에서 다운로드를 받고 나면은 상당히 스무스하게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이건 피씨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코딩 실력이 부족해서 아직 모바일용은 만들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구독자, 열혈 구독자 확보를 위한 작업물이기 때문에 항상 기간 한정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 요청 시에는 언제든지 다시 제공을 해드릴 예정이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 버튼만 누르셨다면 언제든지 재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고 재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